색깔이 왜? 야, 입생로랑 샀어 내가. 간다. 거의 마약 탐지견들. <laughs> 냄새 맡기 정신없다.
힘들게 오신 것도 있고 제가 10,000원까지 드리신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지금 소영이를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늦네요. 뭐라고 했지?
자꾸 늦는데 안 된다.
뭐라 했지?
됐다.
됐다네요. 야, 화질 진짜 좋다. 나도 당장 사야겠어, 태연아.
내가 또 님의 소비를 부추겼다.
예! Here! Run, run! <laughs> 동네 짬뽕 왔어요.
첫 동네 짬뽕. 소감이 어떠신가요?
첫동. 아직 안 먹어봤는데요?
네. 맛있어요. 뻥치지 마.
목소리는
아니 이예민이 나를 아 나를 안녕하세요.
갈게.
형아 우리 바지 얘기하고 있어야 돼. 아까 바지 얘기하고 있잖아.
이번 역은 합격. 합격역입니다. 색깔이 왜 이렇게 됐어?
아니 근데 나 진짜 크게 만들 줄 몰랐어. 그냥 이소영 생일 케이크처럼 그런 작은 건 줄 알았지. 아니 색깔 뭐가 촌스러워?
아, 아니
한 개도 안 촌스러운데?
완전 좀 아니 색깔이 이게 말이 왜 그렇게 우릿해져?
2호선 색깔이면 괜찮아. 너무 감동해서.
잘 가요 내 사랑.
이젠 보내줄게요. 할아버지들 피해서. <laughs> 나한테 너무 관심 많아 사람들.
지하에
인사하세요, 인사.
할 말 없는데요. 소영아, 우리가 입생로랑 준비했어.
이제 직장인이라고. 초코쉐이크가 어이가 없으신 분.
라떼. 빨대도 너무 약해서 지금 옛날에 슈의 그 과자 공장인가 거기서 빼빼로 만드는 거 생각나네.
안 섞여? 그냥 마셔. 밑에도 맨 바닐라 쉐이크일 거 아니야.
야, 안 나와.
웃어야지.
밑엔 진짜 그냥 바닐라 쉐이크야. 난 초코를 시켰는데. 말도 안 돼. 롯데리아 정신 차려. 독서의 여신이 되기 위해 책갈피를 샀어요.
태연이가요.
이렇게 돼 있다. 아코디언으로.
어, 맞네.
와 이러나? 또 왜 그랬어? 아니 진짜 궁금해. 왜 그랬어?
아니 소돌이 축하하는 것처럼 팔에.
소영이 케이크에 통에 붙이려고 지금.
데코레이션. 얘 컵케이크 얘 할까?
응응. 초랑.
아니면 해벌대. 해벌대? 아니면 얘 조각 케이크도 있고 꽃다발도 있어.
다 붙여 그냥. 아, 한 개만 할겨?
그냥 귀여울 것 같아.
그럼 해벌대 붙여, 해벌대.
네. 와우, 진짜 짱 귀여워.
케이크 집에서 산 거 같다.
그니까.
응. 응.
야, 진짜 귀엽다.
응, 귀엽다. 에?
인상 쓰지 마.
<laughs> 인상 속여, 에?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건 어떻게 할까?
네 가져.
붙일 데 없어.
손목.
야, 잘 나온다. 엄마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한 3초 정적 뒤에. 내가 디오 좋아하니까. <laughs>
남친 데려왔네.
아니, 귀신이야.
귀신치고 너무 해맑은데.
아니야.
니를 너무 좋아하는데.
누구야?
해상아스트. 가방 되게 있어 보여 지금 입생로랑. 들어가세요.
그녀의 선곡은 시간을 거슬러 하신대요. 경산린. 야, 헤드셋!
예.
와우, 신기하다.
말해.
말해봐.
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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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이걸로 보내면 돼. <laughs>
야, 1,000원에 두 곡인지 몰랐네. 돈 더 내야겠다.
야, 옛날에 영대는 1,000원 10곡이었는데, 그치?
그니까.
아유.
진짜 깜찍하다.
<laughs> 야, 이거 손 감춰.
하이루.
생일 축하합니다. 야, 우리 초를 안 사. 생일자예요. 어떠세요? 오늘 생신인데.
아, 살짝 피곤하네요.
네? 한 게 없는데 뭐가 피곤하세요? 오늘 밤새 놀아야 되는데 무슨 소리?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래놓고 제일 먼저 잠드는 사람.
잠들기만 해봐.
<laughs>
열어봐. 짝.
열어봐, 열어봐.
네가 만든 거야?
아니, 샀어, 이번엔. 뭐 약간 실망한 것 같은데.
냄새 쩐다.
사실 내가 만든 거야.
진짜로?
어.
가상초부로.
응, 불어, 불어.
안 꺼졌는데, 소돌아?
안 꺼졌어, 소돌아. 아직 활활 타오르고 있다, 야.
소원 빌어.
좋지.
야, 기독교가 무슨 소원이야.
하나님께.
어, 맞아. 나 하느님한테 기도했어.
손만 만지고.
맞아.
얘들아, 서로의 눈을 보고 대화를 해야지.
<laughs> 길래.
네 선물, 내 선물부터 줄게. 네가 자주 쓰는 걸로. 눈 감아봐. 떠봐.
거짓말.
이건 내가 쓰던 거 아니야?
아니야, 새 거야 누가 봐도.
새 거라고?
이제 혜민이 선물 줄게.
야, 입생로랑 샀어, 내가. 우리
거 아니야.
야, 무시하는 거야? 입생 이번에 컬렉션으로 나온 거야. 혜민콩이랑 같이 콜라보 하셔서 해서 나온 거라고. 야, 선크림은 냅다 버리자.
야.
우와.
근데 나 이소영 보자마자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 오늘 옷 개별로니까 사진 찍을 때 그냥 이거 <laughs> 입어야겠다.
제일 중요한 건 입생 로랑 백이라고. 얼마나 비싸게 주고 산 줄 알아?
이게 얼마였지? 480인가?
어.
아, 진짜? 아니 근데 나 선크림 준비한 거 아니고. <laughs>
같이 준비한 거. 우리 둘이 같이 준비한 거. 오케이? 야, 귀엽다, 귀엽다. 야, 잘 예쁘다, 예쁘다. 근데 그렇게 목 끝까지 잠갔어야 해.
괜찮은데? 사진 열정. 열정, 열정, 열정.
단장하는 그녀들. 지대로 단장하시는데 저분은?
그 에픽하이 가족 사진 아니?
나 잘.
왕 귀여워.
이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사랑하는 소영의 생일날.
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 교보문고 갔다 왔어.
<laughs>
꽃집으로 가서
꽃집에서는 우산을 샀어.
어.
예민.
어?
근데 네 핸드폰 조명이 있어야 밝게 나왔는데 아까.
그걸 찾을래.
안 찾을래, 안 찾을래.
그냥 햄치즈 해.
치즈, 혜민 치즈. 혜민 치즈.
햄치즈.